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심하윤TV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친절한 여자 심하윤입니다.
북나영TV 나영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저희는 어떤 주제로 이야기할까 하냐면 국정원에 들어와서야 비로소 알았던 사실들 혹은 진실들에 대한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국정원에 들어와서 뭐를 알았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탈북을 해서 왔다는 것도 알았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인신매매라는 걸 당해가지고 중국 땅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넘어왔다는 것을 전 처음 알았습니다.
네. 음, 음,
대한민국 국정원 합동신문센터에 들어와서 처음 알게 된 것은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까지 들어오는데 다양한 루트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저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때 알았지. 너는 비행기 타고 우아하게 왔으니까 강구하기 걸어오는 것도 너는 몰랐을 거야, 아마.
잘 몰랐긴 했는데 태국으로 오는 팀이 있었습니다.
음, 그렇지.
제일 많았죠. 두 번째, 라오스라는 나라로 오는 팀이 있습니다.
맞아.
세 번째, 교회의 손을 통해서 온다는 캄보디아 팀이 있었습니다.
캄보디아.
네 번째, 몽골로 오는 팀이 있었습니다.
몽골.
다섯 번째, 직행이라고 해서 배 타고 NLL을 넘어서 오는 그런 한 6가지 팀으로 분류가 되던데, 저는 그때 딱 든 생각이 있었어요.
그렇지. 음, 음,
이야, 조선 사람들이 진짜 보통이 아니다. 난다 긴다 한다.
보통이 아니지. 그렇지.
나는 북한에 있을 때 이 정도까지는 몰랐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온다는 사실도 몰랐고, 이렇게 수많은 루트를 통해서 그거 누가 알려줬습니까?
음.
아니, 전 세계 지도는 어떻게 보고 그렇게 찾아오는지 나는 그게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나는 그런 생각을 해. 그게 아마 그 나라가 우리를 힘든 세상에서 버티는 생존 능력이고 다 배워주거나 똑같아.
아,
이기고 추위를 견디고 배고파도 견디고 그다음 기어이 가야 되는 이런 거는 그 체제에서 살아온 사람들은 누가 배워주거나 말거나 없이 단련이 되어 있어.
강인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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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언니, 저는 국정원에 들어와서 또 놀랐던 것은 제가 감옥 생활이나 이런 걸 안 해보고 북한에서도 크게 말 들어본 게 없잖아요.
응, 응. 나도 그래. 응,
교화 출소자 이러면 뭔가 큰 범죄자 사람 죽였나 이렇게만 생각을 했단 말이죠.
응, 응,
근데 제가 국정원에서 같은 방을 쓰셨던 저보다 나이가 한 4살 더 많으신 분인데 4번을 잡혀가지고 두드려 맞았는데 치아가 달아난 언니로, 다리가 삐뚤어진 언니로, 그래가지고 거기 앉아가지고 난 처음 들었어요.
응, 응. 나도 그런 다 들었어. 응.
언니 두만강 넘었는데 왜 잡아가지고 때려요? 그랬더니 어머나 얘네 봐라 얘네 봐라 얘네 정신 있는가 봐라.
얘 무슨 어,
야, 두만강 건너면 범죄자 아니야, 반역자라고. 나는 그냥 배 떼고파가지고 중국 가가지고 이팝이라도 배불리 먹으려고 갔는데 북한은 나를 범죄자라고 하더라.
반역자지.
나 그래서 징역 3년 살고 나왔잖아. 그러는 거야. 그때 나는 북한에 대해서 더 알게 되었어요. 언니가 국정원에서 뭔가 또 알게 되었던 사실 같은 게 있나요?
참, 알게 됐던 사실은 이제 조사를 받으려 가는데 모두 이제 조사 받으려 가면 그때부터 막 발 돌돌돌 그리고 막 이랬잖아.
응, 응,
이름 부르면 이제 짐 싸가지고 저쪽에 건물 같은 데 가잖아. 나는 딸내미 데려왔으니까 같이 한 방에 딱 였더라고.
어,
근데 이제 가보면 딱 침대 있고 화장실 변기 딱 있고 아무것도 없잖아.
네.
그런데 갔는데 마음이 막 무겁잖아. 이제부터 여기서 나가야 자유로운 사람이 되니까 빨리 나가야 된다 이러고 그간데, 그 다음부터 물어봤는데 이제 나는 오빠들이랑 저기 다 있기 때문에 이제 이왕 여기 왔으면 모든 신분을 난 속이고 살자고, 이왕 거짓말 쓰면 다 거짓말 쓰자고, 집 주소고 뭐 다 다른 데로 됐어.
응,
막 됐어.
응,
근데 이거 내가 얼마나 어리석은가 봐라. 고향 주소 막 되니까 뭐라냐, 그 위치에서 김일성 동상이 몇 메다 가면 있습니까? 이러는 거야.
응.
그래서 주소는 다른 데다 댔으니까 김일성 동상이 몇 메다 가는지 모르지.
모르지. 거기 주소는 우리 모르지.
거기서 군병원이 하나 있는데 그 주소에서 다리 건너 있습니까? 다리 건너 가기 전에 군병원이 있습니까? 또 이래.
응,
거기서부터 다 어긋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막 오버브리지 건너가서 있습니다. 막 700m 가면 김일성 동상이 있습니다.
응.
막 뻥친 게 막 이러면서 이러더니 뭐라냐?
다 안다, 언니.
아이를 데려왔는데 여기서 엄마가 빨리 잘해야 애도 저기 애들 같이 노는 데를 가니까 빨리 조사받고 나가는 게 좋다는 거야.
응,
예 했는데 근데 이 사람은 다 알아.
응.
벌써 이 뻥인 거.
알아요.
저 애는 어디 애입니까? 딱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내가 98년도 얼때게 뭐 임신한 줄 모르고 왔는데 그게 이제 북한에서 완 그런 애다고 막 이러면서 뻥을 치기 시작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이제 저번부터 거짓말이니까 내 말을 이제 안 믿지. 그리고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는데 이제 이 뻥이라는 거 요런한 사람들 다 알잖아.
그렇지. 응,
그러니까 이제 딱 멈추더니 종이를 주더니 이제부터 다 쓰라는 거야.
응.
매번 쓸 때마다 뻥이 나오는 거야.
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딱 선생님이 벌써 알고 종이를 준 거야. 그때 써보라는데 그날 나가서 한 몇 시간 조사받는 동안 전부 다 거짓말인 거야.
응, 응.
지금 이것도 안 맞아.
못 맞추는 거야.
안 맞아. 김수동상도 안 맞고 다 안 맞아. 그래가지고 오늘은 조사 그만하고 들어가고 다음날 딱 나오니까 뭐라냐. 다 알고 있는데 솔직하게 다 이야기하면 빨리 나간다고.
응.
그리고 거기서 얼굴이 새빨개져가지고 그 다음부터 이제 다 제대로 되기 시작하니까 이제 그 사람들 구글에 이게 다 맞춰보고 이거 보고 있나 봐 이러고.
다 보죠. 크로스 체크가 돼요, 언니.
응,
저도 학교 동창님 어느 대학교에서 누가 왔는데 누가 누가 아냐, 거기서 누가 어떤 학과가 있냐, 뭐 배웠냐, 선생님 그 안에 학생들이 이름이 쫙 나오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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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출석부 번호.
크로스 체크 다 나와 언니.
나는 그때는 알았어. 야, 여기는 때리지도 않고 멋있는 선생님들이 살살 웃으면서 맛있는 거 다 먹여가면서 다 나와, 다 나와.
웃으면서 음, 마음속 얘기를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지.
아, 진짜 나는 그래야지 이제 거기서 이제 다 이야기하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우리 하나 신분 확인하는 거지. 또 내 말한 거를 우리 신랑하고 또 확인을 해야 되니까 이걸 또 확인하는 게 또 시간이 걸렸어.
음, 음,
우리 남편이 또 그때 당시 중국에 있는 줄 알고 중국 전화번호 대줬더니 또 없대. 번호 없는 번호로 나온다. 그래서 또 시댁 전화번호를 댔더니 전화를 턱 했는데 이제 우리 시아버지가 받은 거야.
음.
근데 국가정보원입니다 하니까 집에 이런 아드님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시아버지가 이 새끼 지금 중국에서 가가지고 다 망하고 폐인돼서 와서 술 먹고 좀 뻗어 있는데 국가정보원이 얘를 왜 찾냐고.
없어. 놀라가지고 없다.
이 새끼 어디 간첩질하다 왔구나 하고.
음, 음.
우리 시아버지가 그 전화 받는 순간에 제 장남이 그런 아들이 있습니다. 왜 찾습니까?
옛날 어른들은 그렇게 무서웠나 보다.
왜 찾습니까? 옛날 어른들은 국가정보원이라니까 정보원이 찾을 일이 뭐 있냐고.
음, 음, 음,
지금 술 취해서 인사불성인데 전화 받을 수 없는데 어떡합니까? 내일 아침 요 시간에 중요한 전화니까 꼭 받아야 됩니다. 이러니까 야 이거 안 받으면 집이라도 찾아올 자세요.
음,
근데 이제 아침에 전화 그 시간 딱 오더래. 국가정보원입니다. 아무개 맞습니까?
음,
맞습니다. 이런 여자 만난 적 있습니까? 맞습니다. 딸 이름 뭡니까? 생일이 언제인가? 애비니까 다 알지. 그러니까 내 말한 거 딱 맞았어.
음,
거기서 우리 신랑이 그때부터 미치기 시작한 거지.
음,
거기서 막 울면서 이거 왜 물어봅니까? 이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음,
하니까 그때 딱 한마디 길게도 안 말하고 대한민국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그냥,
딱 이 말하는 순간 우리 신랑 거기서 대한민국 만세 불렀잖아.
그렇죠.
우리 시엄하고 시아버지고 그냥 우리 아들이 살았다고.
음,
우리 신랑은 그때 당시 다 망하고 다 뺏기고 마누라 새끼 다 없다고 빌라서 계속 떨어져 죽겠다고 우울증 와가지고 묶어놨대 막 이렇게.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이야기 해가지고 지금도 내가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강의도 많이 했지만 진짜 고맙지 뭐.
고마운 거죠.
너무 고마운 것이지 뭐. 우리
저는 국정원에 들어와서 또 알게 됐던 사실이 라진에서 같이 고등학교를 다녔던 그 애들이 크로스 체크가 돼가지고 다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가까운 친구가 한국까지 들어와 있다는 그것까지도 정확하게 짚어내고, 아, 누구에 대해서 아니야, 라진에서 호텔에서 누가 뛰었는데 들어온 사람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에서 이런 걸 어떻게 알아? 뭐야 이거는. 저 컴퓨터라는 물건에서 저게 어떻게 쏟아져 나올까? 그게 너무 신기했고, 처음부터 이 사람들이 내 마음의 심리를 어떤 다 들여다보는 뭐 투영기구 같은 게 그 안에 있나?
신기해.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신기하게 바라봤던 것 같아요.
전문가들이야.
그래서 조사관들을 보면서 대단히 존경스럽기도 했고 아빠처럼 좋았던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국정원 그 마지막 퇴소하는 날 이제 그 퇴소식 연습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연습을 다 했는데 국정원 원장님이 들어옵니다 해가지고 우리는 좀 뚱뚱하고 멋있는 사람 들어올까 했는데 우리 때는 국정원 원장이 마른 명태자 빼빼 마른 사람이었어.
아니,
키 크다하게 콩대 같은 사람 딱 들어오는데 박수 치다가 뭐라 했냐?
뭐야? 뭐야?
야 아침마다 우리 세수하고 나올 때 그 화장실에서 잘 주무셨습니까? 하고 인사하던 머리 벗어지고 배 뚱뚱하던 사람 그 원장인가 했는데 어?
아니야.
야, 그 사람 원장이 아니다 야. 막 이러다가 이제 피복 넣어놔줄 때 이제 물어봤거든. 우리 아침마다 인사하던 선생님이 그 원장이 아니냐까 시설 관리하는 사람들. 야 뚱뚱하게 간부인 줄 알고 마른 명태가 간부요.
음. 아유, 뚱뚱하면 간부죠, 북한에서는.
<laughs>
자, 국정원에 들어와서야 우리가 알게 됐던 여러 가지 사실들에 대해서 다시 얘기하니까 저도 기억이 더 재밌고 또 다시 떠오르네요.
에피소드. 예. 또 재밌지. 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재밌었으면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